안녕하세요. 미라클 잉글리시 제임초입니다. 우리 이천이십이 년 구월 고일 모의고사 영어 우리 다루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십칠 번, 이십팔 번 오늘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부 내용 파악에 대한 부분이었는데, 자, 오늘은 하나의 영상으로만 구성이 됩니다. 왜냐하면 실용문이다 보니까 지문 분석 해석할 게 별로 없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유형별 문제풀이 강의만 구성되어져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대신 오늘은 한 문제가 아니라 두 문제를 모두 한 번에 연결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십칠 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십칠 번 보시면 지금 안내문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 물어보고 있죠. 자, 요렇게, 어, 우리가 보면은 실용적인 문장으로 구성이 되었다 해서 우리가 이걸 실용문이라 부릅니다. 실용문 유형이라 부르는데 이십칠 번과 이십팔 번이 실용문이 되겠습니다. 자, 얘도 별로 어렵진 않아요. 훨씬 쉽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모의고사와 수능에서 나오는 유형 중에 가장 쉬운 문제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뭐 실용문 또는 안내문 뭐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가시면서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 선택지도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가시면서 확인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오 번 확인하고 밑에 쪽에서 확인하고 사 번 확인하고 밑에 쪽에서 확인하고 삼 번 확인하고 뭐 이런 식으로 구성해 가면서 해결하면 된다. 이렇게 쉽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단계별로 들어가서 확인해 보죠. 자, 오 번부터 하겠습니다. 날씨가 좋지 않으면 취소될 것이다. 이렇게 되어져 있죠. 가장 마지막 선택지였고요. 자, 지문에서 가장 밑에 있었던 The class will be cancelled if weather is unfavorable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보시면 알겠지만 the class라 되어진 얘가 주어가 될 거고요. Will be cancelled 여기가 동사가 되겠죠. 당연히 수동태로 되어져 있네요. If 접속사 the weather 여기가 주어입니다. is가 동사가 되겠고요. unfavorable 여기가 보어가 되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뭐 문장도 되게 쉽죠? 자, 해석해 보면은 the class will be cancelled, 수업은 취소될 것입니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어떻다라고 한다면 만약에 날씨가 unfavorable, 어떻다면 좋지 않다면요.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겠죠. 자, 보면 날씨가 좋지 않으면 취소될 것이다. 아, 잘 나와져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죠. 지금 일치하지 않는 걸 고르는 거니까 얘는 해당이 되지 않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 부분 갑시다. 자, 매트가 제공된다가 사 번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서 위로 좀 올라가다 보니까 뭐라 나왔냐면 For classes in the park, mats are not provided, so bring your own 이라 되어져 있네요. For classes in the park라 되어져 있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죠. 지금 얘가 공원에서의 수업 대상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설명이 되고 있는 거고, 자, mats라 되어져 있는 게 주어가 되겠습니다.
Are not provided, 여기가 동사죠. 수동태예요, 이번에도. 자, not은 부사입니다. 자, so 접속사예요. 명령문 구성되어져 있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네요. Bring 동사가 되어 있고요. Your own 목적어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해석해 보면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for classes in the park 되어 있죠. 공원에서의 수업 대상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또는 공원에서의 수업을 위해서 뭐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그때 어떻게 된대요? Mats are not provided. 매트는 제공되지 않습니다. 라는 얘기죠. So bring your own. 그래서 어떻게 하래요? 본인의 것을 가져오세요. 당신 자신만의 것을 가져오세요. 이렇게 되어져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매트가 제공된다 되어져 있죠. 일치하지 않다라고 하는 거 확인할 수 있겠네요. 사 번을 우리가 찾아줄 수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를 토대로 우리가 답을 고른다면 오 번은 해당되지 않았고요. 사 번이 정답이었고 위쪽으로 갈 필요 있다 없다 절대로 갈 필요가 없다라는 거 강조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오늘도 이십칠 번 다 몇 번? 사 번이에요. 사 번. 자, 그러니까 뒤에서 정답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얘기죠. 최근 수능 모평에서요. 삼 번 앞에 쪽에서 정답이 나온 경우가 딱 한 번밖에 없었어요. 이번에 한 번 정답이 나온 적이 있었는데 그런 경우는 거의 없다라 보시면 됩니다. 수능에선 심지어 아예 없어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겠다? 삼, 사, 오 번에서 정답 나올 가능성이 높으니까 뒤에서부터 앞으로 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이제 이십팔 번으로 할 건데 똑같은 안내문입니다. 실용문이죠. 자, 여기도 세부 내용 파악이요. 일치하는지 불일치하는지 파악해 주는 건데, 자, 보시면 알겠지만 여긴 일치하는 것을 물어보고 있어요. 조심해야 될 거, 일치하지 않는 것이 대부분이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어떻게 하고 싶어요? 그냥 일치하지 않는 것 찾고 싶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큰 실수를 범할 수가 있죠. 그걸 꼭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런 걸로 실수해서 틀리면 너무나 억울하죠. 자, 일치하는 것을 골라줘야 된다라고 볼 수 있겠고, 얘도 마찬가지로 밑에서부터 위로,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가면서 확인해주면 되겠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단계별로 넘어가 봅시다. 자, 그럼 오 번입니다. 맨 마지막에 있는 선택지였죠. 이 등은 십 달러의 상품권을 받는다 라고 되어져 있었어요. 자, 그것을 가지고 와서 보시면 어디에 해당되냐? 자, 밑에서부터 갖고 오는 거죠. 자, 보시면 알겠지만 아까 요렇게 되어져 있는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얘 해당됩니까? 안 되죠. 삼 등에 대한 얘기 해당됩니까? 안 되죠. 그러면 그냥 이 등까지 나오는 부분까지 그냥 올라오시면 돼요. 자, 밑에서부터 독해하면서 끌어올라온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그 부분을 갖고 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 등이라고 나와져 있는 부분 볼 수 있겠고, 자, 이거 뭐 지금 분석 해석할 게 하나도 없네요. 몇 달러 준대요? 삼십 달러의 상품권을 준다라고 되어져 있죠. 어, 오 번이 정답이 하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왜요? 이거 일치하는 거예요. 일치하는 거. 일치하지 않으니까 오 번이 답이 아니었다라고 지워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부분 가보시면 제공된 제안서 양식을 사용해야 한다라고 되어져 있었습니다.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보시면은 거기에 해당되는 분 제가 갖고 왔습니다. Participants must use the proposal form provided on the website 되어져 있습니다. 여긴 좀 분석해보죠. Participants 여기 주어가 되겠습니다. Must use 여기가 동사가 되겠죠. The proposal form 여기까지가 목적어예요. Provided부터 시작해서 웹사이트까지가 얘를 꾸며주고 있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끊어서 한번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가자들은요, must use 사용해야만 되는데 어떤 걸 사용해야만 돼요? The proposal form 제공된 제안서 양식을 사용해야만 한다라고 합니다. 제공됐다라는 게 어디 나왔어요? 여기 provided 하고 뒤에서 꾸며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제공되어진 제안서 양식을 사용해야 됩니다 라는 얘기죠. 어디에요? On the website, 바로 웹사이트예요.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겠고, 보면 제안된 제안서 양식을 사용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죠. 제안된 제안서 양식 나와져 있으니까 답이 사 번으로 일치하겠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를 토대로 정답을 골라주면 오 번은 일치하지 않았고요. 사 번은 일치했죠. 사 번이 정답. 이 번에도 마찬가지로 일, 이, 삼 번 갈 필요가 절대로 없다. 이 번에도 사 번이요. 이십칠 번도 사 번, 이십팔 번도 사 번입니다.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어디서 나오나 답이 다 뒤쪽에서 이렇게 구성돼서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 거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 자, 이십육 번도 생각해 보세요. 그 몇 번이었어요? 사 번이었거든요. 자, 그 다음에 앞에 도표였던 문제 이십오 번, 삼 번입니다. 자, 이번에 이천이십이 년 구월 고일 모의고사 영어에서 세부 내용 파악은 정답이 다 삼 번, 사 번, 사 번, 사 번이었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당연히 어떻게 해야겠다? 뒤에서부터 앞으로 푸는 게 당연하겠다라는 생각 해보실 수가 있겠죠. 그 부분 꼭 기억해 주시는 것이 핵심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십칠 번, 이십팔 번 다뤄봤는데 어렵지 않았죠? 쉽게 아마 해결하실 수 있으셨을 것 같아요. 자, 항상 강조하지만 뒤에서 앞으로 구성하면서 확인하는 것 꼭 잊지 말아주시고 실수하지 않는 게 여기에서 핵심입니다. 그 부분을 꼭 기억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그러면 이십칠 번, 이십팔 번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문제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라클 잉글리시의 제임스 초였습니다. 감사합니다.